예, 반갑습니다. 2020년 9월 1일 화요일 박영수시사TV의 박영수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고 계십니까? 오늘은 의사 파업과 코로나 사태에 대한 현 시점에 대해서 어떻게 볼 것이냐라는 문제를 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점심시간대 길에서 의사 전공의들이 집회를 준비하고 피켓을 들고 서 있는 모습을 볼 때 가슴이 매우 아팠습니다. 현 정부는 성적이 안 돼서 의대 못 가는 사람이 많은데 이제는 성적이 안 좋아도 의대 갈 수 있는 길을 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과 사회 시민단체들의 추천을 받은 공공의대생을 10년간 4,000명 이상 만든다고 합니다. 과연 이것이 현 의료를 담당하는 의사들과의 대화와 협상에서 이루어진 것인지 참으로 의문이 됩니다. 과거 문재인 대통령은 대화와 협상이 먼저야지 공권력이 먼저서는 안 된다라고 했지만 지금 밀어붙이는 식으로 공권력이 먼저 투입되는 그러한 이 현실을 어떻게 설명할 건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의료 사회주의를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병원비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합니다. 현재 세상에서 세계에서 쿠바와 북한은 병원비가 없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질적인 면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본주의에서는 빵이 사람을 기다려야지 사람이 빵을 기다리면 안 됩니다. 무상 의료는 엄청난 재정 투입이 됩니다. 엄청난 건강보험 대폭 인상해야 된다는 그런 엄청난 문제가 발생됩니다. 병원비 걱정 없는 든든한 나라, 향후 5년간 30조 원을 재정을 투입하겠다고 하는 문정권에 대한 이런 제도에 대해서 참으로 포퓰리즘의 악법이 아닌가 참으로 심히 걱정됩니다. 지금 문정권은 의대 증원 10년간 4,000명, 전라도에서 의대를 신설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공의대 설립은 기피지역 10년간 의무 복무를 하겠다. 그 다음에 원격 의료, 원격 의료는 오진이 위험성이 매우 많다는 것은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편리성이 있는 반면에 오진율이 매우 높습니다. 그 다음에 첩약을 급여화한다는 것은 엄청난 재정 악화가 되는 것이 현 문제입니다.
전문가가 필요 없는 의료 정책이 지금 이 정부에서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가 뽑는 의사가 나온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참으로 걱정이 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전 의료인의 반대 시위의 밥그릇 싸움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헌신과 최고의 의료 시스템 때문에 우리 의사들은 이 코로나를 지켜왔습니다. 우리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도 우리가 이러한 실력과 질적인 그런 준비되어 있는 시스템을 잘 활용해야 됩니다. 이 코로나 사태 때는 의사들은 장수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희생과 그들의 어려움을 잘 극복하면서 우리에게 K방역이라는 사실을 만들어 왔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는 이 사태와 맞물려서 방역이 과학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과학적이지 못하고 비과학적으로 대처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광화문의 집회에 참석한 것이 아니라 볼일이 있어서 지나가는 사람에게도 위치 추적을 하여서 검사를 받아오라는 하는 북한에서도 없는 그러한 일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는 잠복기가 지난 사람에게도 불법으로 검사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맥주집에서 3시간 이상 확진자와 대화한 사람은 검사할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하면서 광화문에 지나간 사람은 검사를 강요하는 이 시대. 그리고 현 정부는 국민들에게 코로나를 이용해서 헌법 21조에 명문이 규정되어 있는 집회 결사의 자유를 심하게 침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트클럽이 광화문보다 훨씬 더 위험해서 거기서 많이 확진자가 발생됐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할 것인지, 코로나 사태를 대비하는 정부가 임시 공휴일을 만들고 티켓 발행하여 국민들을 풀어놔서 이 사태를 더욱 악화시킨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하시며, 질병관리본부장의 의사를 무시하고 직권으로 임시 휴일을 만들어내는 이 정부, 왜 연휴 때 해운대 80만 명의 그 많은 그 시민들은 검사하지 않고 꼭 광화문만 검사합니까? 정부는 코로나 검사를 할 때 정확하게 사랑의 제일교회에 누가 누구에게 감염시켰다고 하는 그 접촉 현황을 정확하게 밝혀야 합니다. 지금 이 현황을 전혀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독감으로 1년에 2,900명이 사망하고 자살로 1년에 13,690명이 사망합니다. 하루에 자살률이 40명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하루에 10명 이상이 사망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지금 확진자가 우리 사망률 1.1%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는 어떤 통계 자료를 가지고 2.5단계, 3단계 격상하는지 참으로 의문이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8.15 집회 이전에 8월 14일 우한 중국인이 한국에 12만 4천 명이 입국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는 어떻게 설명할 것입니까? 지금 정부의 코로나 방역이 너무나 가나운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국민이 일주일 동안 움직이지 않으면 코로나가 사라지나요? 일주일 이후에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 지금 자영업자들은 다 죽게 생겼습니다. 많은 국민들은 인간의 기본권을 침해당하고 있고 서민들은 경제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문재인 정부는 깜깜한 방역보다 투명한 방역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똑바로 코로나 방역을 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물러나는 정권이 있어도 물러나는 국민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미래통합당 정신 차리세요. 문재인 정부의 거짓에 대해서 말 한마디 못하는 정당 반성하세요. 미래통합당은 이참에 민주당과 합당하세요. 국민 여러분, 자유민주 시민을 위한 정당이 지금은 꼭 필요한 시기입니다. 언론들 각성하세요. 잃어버린 양심 가지고 오세요. 문재인 정부는 더 이상 인권의 검사, 인권 침해 검사, 인권 침해 방역, 정부의 잘못된 통계, 검사 오류 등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코로나 방역을 정치에 이용하지 마시기를 국민 앞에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